지난주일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우리 교회 표어로 첫 주일을 설교했습니다. 오늘 둘째 주일을 맞으면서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에 주신 간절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새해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이 마음껏 역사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마음껏 역사하시는 교회. 새해를 시작하면서 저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놀랍게 역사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큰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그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실까? 하나님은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베푸실까 묵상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음성을 세 가지 들었습니다. 첫째로, 올바르게 깨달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깨닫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이 아무리 공부해도, 아무리 지식 수준이 높다 할지라도, 좋은 대학에 박사학위를 가질지라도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는 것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났다고 해서 저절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철이 나야 되는 것입니다. 철이 들어야 그때서야 사람 노릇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철이 난다는 것은 깨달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떤 분의 눈물 섞인 간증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젊었을 때는 하나님 없이 살았습니다.
그저 세상 재미로 마음대로 평생을 술을 즐기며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덜컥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다음에 그분이 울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목사님, 십 년 전에만 내가 예수님을 믿었더라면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텐데 후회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죽을 병에 걸리지 않았다면, 고통이 오지 않았다면 이분은 깨닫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깨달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람은 깨달은 것만큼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깨달음은 언제 옵니까? 깨달음은 고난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고난 당할 때 그때서 깨달음을 얻습니다. 아, 이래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그때서 하나님 앞에 두 손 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이 얼마나 유익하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칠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요, 다 내가 잘해서 그런 줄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Not I, but Christ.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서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깨달음을 통해서 주님을 찾게 됩니다. 이 깨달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현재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엄청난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우리가 철저하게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 인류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 주시리라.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반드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여러분 우리에게 저주와 고통과 죽음이 아닙니다. 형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이 잘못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언제나 평안이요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좋은 생각이 있음을 깨닫고, 여러분 이 코로나십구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영적인 분별을 가지고 잘 인내하고 견디며 끝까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분의 글을 읽고 참 감동을 받았습니다. 맷 제이콥슨이라는 분인데요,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이 짧은 문장이지만 큰 교훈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너무 크게 믿고 하나님의 능력의 위대함을 너무 적게 믿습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너무 크게 믿고 하나님의 능력의 위대함을 너무 적게 믿습니다. 우리는 어려우면 그 어려움을 너무 많이 생각합니다. 자나깨나 그 문제 속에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 문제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 상대적으로 우리는 너무나 위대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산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상황이 커짐에 따라서 문제에 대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까마득하게 잊어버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We believe too much in the bigness of our problems and too little the greatness of the power of God. 하나님의 능력의 위대함을 우리는 상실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주 새벽 기도를 통해서 다니엘을 묵상했습니다. 얼마나 제 자신이 도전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다니엘은 이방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총리가 되었습니다. 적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시기하고 질투한 사람들이 사자굴을 함정에 빠뜨릴 걸 준비해 놓고 다니엘을 위기로 몰아넣었습니다. 삼십 일 동안 절하는 사람에게, 왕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절하는 사람에게 무조건 사자굴에 쳐넣자고.
다니엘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적들의 계략을 잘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전에 행하는 대로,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입니다. 전에 행하던 대로 하나님 앞에 하루에 세 번씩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마침내 다니엘의 이 사실이 알려지고 다니엘은 사자굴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사자굴에 이미 계셨습니다. 다니엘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사자굴에 빠져들었지만 머리털 하나 다니엘을 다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철저하게 지켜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다니엘을 높이 들어서 위대한 승리를 주셨습니다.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앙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보다 크신 분이시기에 모든 걱정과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깨달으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깨달을 뿐만 아니라 결단을 내려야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이 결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입으로 시인하셔야 됩니다. 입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입으로 서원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말이 들리는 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잠언 십육 장 일 절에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마음으로 격려해도 말로는 응답하시는 분은, 말하는 대로 응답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새해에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절망을 이야기하지 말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믿음의 선한 말로 결단하고 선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야곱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곱은 사기꾼이었습니다. 평생을 남을 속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야곱이 마침내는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서 장자의 축복권을 빼앗습니다. 그리고 도망을 칩니다. 그리고 도망치는 길에 베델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결단합니다. 놀랍게도 야곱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서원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서원하고 결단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고백을 기쁘게 들으셨고 마침내 야곱을 물질의 축복뿐만 아니라 아무 어려움이 없이 고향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셨고 야곱을 이스라엘 되는 놀라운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새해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결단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을 통해서 좋은 말을 고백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결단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사람을 기뻐하시고 반드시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꼭 기억하십시오. 결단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한번 다 같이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세 번째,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까요? 시작! 서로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오늘 야고보서 오 장은 초대교회 지도자였던 야고보 사도가 당시 로마 제국의 큰 핍박을 받아서 초대 그리스도인들을 무참히 죽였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초대교인들은 모든 걸 다 잃었습니다. 심지어는 생명까지 다 잃었습니다. 네로는 로마를 전체 불태우고 난 다음에 그리스도인들에게 다 죄를 뒤집어 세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방화했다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잡혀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에게 몸이 찢겨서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포기하고 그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그들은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야고보는 이렇게 오늘 권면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십삼 절에 보면 여러분 가운데 즐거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절대로 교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잘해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찬송하고 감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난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병든 사람이 있습니까? 한마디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읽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크다는 것입니다. 헬라 성경 원, 원어에는 의인의 기도, 믿음의 사람의 기도는 두나미스, 다이너마이트 같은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다이너마이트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면 막힌 것을 뚫는 큰 능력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기도하되 어떻게 기도하라고 말씀합니까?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이 기름은 성례적인 의미도 있고 영적인 의미인 성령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즉 치료하면서 약을 먹으면서 기름을 바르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가 아니라 성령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회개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아픔이 생겼을 때, 고난이 생겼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남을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사랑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믿음으로 합심 기도하라는 거예요. 합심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에 사랑하는 자녀가 아플 때 혼자 아픈 게 아니에요. 온 가족이 아픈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가정에 누구라도 아파 보세요. 그 사람만 아픈 게 아닙니다. 모두가 아픈 것입니다. 자녀들이 아프면 부모님들이 통곡하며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차라리 하나님 내가 아팠으면, 차라리 내가 아플 걸. 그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정 공동체 전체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이 역사하는 교회는 한 사람이 아플 때, 한 성도가 아플 때 온 교회 공동체가, 구역 식구들이 같은 마음으로 서로의 짐을 나누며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가 될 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포항중앙교회가 얼마나 감사하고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큰 감동을 받습니다. 우리 구역 식구들을 보면, 구역 식구들이 아프면 구역 지도자들이 다 눈물로 기도합니다. 마치 내가 아픈 것처럼 돌보고 기도하는 거예요. 성도가 아플 때 그때부터 구역 지도자들이 교회 나와 함께 새벽 기도에 동참합니다. 그리고 기도실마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뿐만 아닙니다. 서로 음식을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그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고 있습니다. 물질로 돕고 있습니다. 수술을 받는 날짜가 정해지면 온 식구들이, 교회 식구들이 믿음으로 중보 기도합니다. 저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아름다운 모든 분들의 믿음을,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시고 반드시 축복해 주옵소서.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교회 구역 지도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 김시경 집사님이 계십니다. 삼 년 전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폐암 사기였습니다. 폐암 사기를 진단받고 저를 찾아왔어요. 두 분이 얼마나 당황하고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진단받은 그 다음 날부터 부부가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구역 식구들이 함께 기도해 주셨습니다. 남선교회 회원들이 함께 기도하며 새벽 기도에 동참하는 걸 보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두 분의 믿음이 더욱 성장했습니다. 놀랍게도 작년에 저에게 안수 집사님, 시무 권사님이 됐습니다. 삼 년이 지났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셔서 암세포가 많이 그동안 줄어들게 하고 염증을 하나님 고쳐주시고 암세포가 정상 수치로 돌아오도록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지금 비록 항암 치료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걱정 없도록 평안함을 주셨습니다. 저는 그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놀랍게 선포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 토요일 날 둘째 며느리를 맞게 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이 말씀으로 도전받고 위로받고 격려받기를 축복합니다. 괴로울 때 낙심하지 마십시다.
어떤 어려움에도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눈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의 귀를 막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까지 귀 기울여 들으시고, 우리의 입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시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들어 주를 보라.
눈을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다시 한번 믿으시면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을 반드시 축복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와 평안을 주시며 여러분의 앞길을 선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는 우리 교회를 하나님 축복하셔서 하나님이 마음껏 역사하시는 아름다운 포항중앙교회가 될 줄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그렇게 사랑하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그렇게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인내하고 끝까지 하나님 붙잡고 끝까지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가정의 마음의 소원이 성취되고 기적이 상식이 되는 축복의 한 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